안녕하세요. 무지개쌤입니다. 오늘은 아동들에게 어휘를 조금 더 쉽게 또 조금 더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휘 습득 전략 두 번째 시간인데요. 혹시 첫 번째 어휘 습득 전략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어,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은 제가 어휘 습득 전략 중에서 인지 전략과 초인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두 가지 전략도 마찬가지로 어, 익숙한 그런 방법들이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치료실에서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어, 조금 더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인지 전략은 쉽게 이야기하면 움직이면서 공부하기 방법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지 전략에서 해당하는 어, 방법 중에 하나가 왜 학창 시절에 많이 해보셨죠? 이렇게 단어, 영어 단어 같은 거 막 쓰면서 외우시는 분들 있고 또 막 큰 소리로 반복해서 말하면서 이제 외우는 방법 어, 있었잖아요. 아동들이 어휘를 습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읽기 쓰기가 강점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반복해서 이제 새롭게 배우는 단어를 쓰면서 이제 그 어휘를 이제 익숙해지고 또 습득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인데요. 어, 반복해서 큰 소리로 따라 말하는 것도 이 어휘 습득 전략 중에 하나이니까 간단한 방법으로 이제 많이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오늘 배울 단어들을 어, 단어 카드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동이 스스로 만약에 코끼리라는 단어가 있다면 코끼리 그림도 이렇게 그려보고 밑에 코끼리라고 이렇게 쓰기도 해보고 뭐 혹은 아니면 준비되어 있는 이제 그림 이미지를 이렇게 카드에 붙이면서 그림 카드로 만들어 보는 이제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동이 어휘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학령기 친구들과 제가 많이 하는 활동인데, 그날그날 배운 단어들을 어, 그 단어책으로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한 오 분 정도를 오늘 습득한 단어들을 확인하면서 간단하게 그 단어책을 만들어서 집에 가서 이제 복습도 해보고 또 뭐 거기에 도장을 찍는다든지 하면서 반복해서 이 어휘를 어, 보고 또 말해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활동입니다. 또 하나는 어, 자주 볼 수 있는 위치에다가 아동이 배우는 단어들을 붙여놓는 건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왜 학창시절에 독서실에서 막 단어 외우면서 포스트잇에 적어가지고 막 눈앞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거나 아니면 화장실 변기 옆에 막 붙여놓고서 외웠던 기억이 있으실 것 같은데 마찬가지 원리예요. 그래서 아동들이 치료실 안에서 이제 배우는 단어들을 단어 카드로 만들었다면은 그거를 이제 숙제로 가지고 가셔가지고 가정에서 뭐 아동이 제일 자주 시간을 보내는 장소에 이렇게 붙여두시고 아동이 이렇게 그 단어를 볼 때마다 반복해서 그 이미지를 익히고 또 단어를 물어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이렇게 활동하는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아동이 이제 새로운 단어를 배웠으면 그 단어를 뭐 스마트 기기에다가 한번 녹음을 해보는 이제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아동이 이렇게 녹음을 해서 그 단어를 녹음하는 행위 자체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조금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녹음을 활용해서 단어를 익힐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인지 전략에서 마지막 방법은 두 가지 이 전략을 한꺼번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쓰면서 말로 뱉는다든지 아니면 쓰면서 녹음을 해본다든지 붙여놓은 단어를 말로 해본다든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활용하는 그런 전략도 있습니다.
그 다음 초인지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이 초인지 전략 같은 경우에는 아동들이 조금 더 스스로 본인이 이렇게 학습하는 과정을 모니터링 해보고 스스로 자기 이제 공부법을 반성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어휘 습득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초인지 전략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 나만의 단어 공부 기록장을 그 회기가 끝나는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숙제로 내주셔도 좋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아까 갈아입다 라는 단어를 배웠다면은 어, 아동이 이 단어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이 별에다가 이제 색칠을 그냥 스스로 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뭐 하나를 해도 되고 다섯 개를 해도 되고 그거는 아동이 주도하에 이렇게 평가하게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단어에 대해서 가, 계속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어가 훨씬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갈아입다 라는 단어를 배웠을 때 느낀 점도 자유롭게 적어볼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음, 어렵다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임금님이 바보 같다 라고 뭐 느꼈어도 되고 이거는 아동들이 이제 스스로 적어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 오늘 나의 학습 점수, 이 단어를 공부할 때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스스로 점수를 매겨서 이 별표에다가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들에 대해서 뭐 중요도나 느낀 점이나 학습 점수에 대해서는 너무 엉뚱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른들이 평가를 하실 필요는 없고 아동 스스로 이 단어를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전략이라는 거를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휘 습득 평가지는 사실 뭐 가정에서 아동에 맞게 만드셔도 되고 또 선생님들께서 별도로 만드셔도 되지만 어, 제가 사용하는 이 평가지 양식을 어, 유튜브 설명글에 링크로 걸어놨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어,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초인지 전략 중에 하나는 동화나 아니면 동요나 만화 영화 같은 것을 활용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동화 속에 이제 나왔던 단어들을 뭐 이렇게 빈칸으로 남겨놨다가 채워넣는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오늘 배웠던 그 단어를 만화 영화 속에서 다시 한번 보면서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거나.
예를 들어서 제가 학령 전기 아동들과 함께 동작어휘를 어, 같이 언어치료실에서 활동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동화 이야기를 들려주고 새롭게 배운 단어들을 이렇게 빈칸에다가 어, 이제 채워넣기 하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갈아입어요 라는 단어를 배웠다면은 이제 이 동화 장면과 해당되는 단어를 이제 아동들이 채워서 넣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네, 나머지 빈칸도 마찬가지로 어, 목표한 어휘들을 아동 스스로 채워 넣을 수 있도록 어, 해주는 편이고요. 아동이 쓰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단어 카드를 골라서 붙일 수 있도록 하는 활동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노랫말 속에서 목표 어휘를 정하셔서 목표 어휘를 먼저 배운 다음에 그 노래를 같이 불러보면서 자연스럽게 그 어휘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무지개샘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